하나님의 택함을 받았다는 것을 믿음으로 알게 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삶의 마지막 순간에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렇게 고백을 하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심과 사랑을 믿는 성도들에게는요, 날마다 감사와 감동이 넘쳐나죠. 믿습니까? 그 감격이 뭐죠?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고백이잖아요. 고백. 여러분, 한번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물론 열심히 살아오셨을 겁니다. 그러나 어떤 것이 이루어지고 결실을 맺는 것이 여러분 스스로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도 여러분의 심장이 저절로 계속 뛰어 있고 여러분에게 숨이 들어왔다가 나가며 여러분을 살아있게 해서 오늘 이 자리에 오게 하신 모든 것이 여러분의 능력으로 된 것 같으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은혜를 부어주시면 이유가 없어도 이루어지더라고요. 야, 너 잘나서 산 것 같냐? 네 힘인 것 같냐? 당연한 것 같냐? 아니야. 내가 오늘도 너에게서 은혜를 거두어드리면 너 그냥 와야 돼. 오늘도 내가 베풀어진 은혜를 너 선물로 받고 그냥 사는 거야. 근데 그건 이유가 없어. 그냥 내가 주는 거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 은혜의 선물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